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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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 시간 킹영선입니다. 아, 진짜. 아니, 춤을 추고 있을 때만 이렇게 오시면 어떡합니까? 아, 진짜. 아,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BMW 킹영선 채널의 킹영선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제가 좀 기분 좋은 날이긴 해요. 5월 30일 김영선 생일입니다. 아, 지금이 8시 30분인데 와, 선물이 벌써 20개 이상. 아, 생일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고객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병재입니다. 우리 영선님의 생일 정말 진심으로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탕탕탕탕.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이 530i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차량과 조금 핫했죠, 김영선의 채널에 630i M 스포츠 패키지 모델 xDrive, 이 두 모델을 좀 소개해드릴 건데, 아, 좀 더 각각 차마다 좀 히스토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잘 봐주세요. 집중! 당연히 이 차 두 대는 이 제임스 본드 가방과 함께, 김영선의 협찬 제임스 본드 가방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오늘 탕탕탕 탕후루 같은 이런 하루가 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 김영선의 생일. 자, 일단 왼쪽부터 제가 조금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우리 530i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이고 차량 금액 8,870만원. 하지만 킹영선한테는 8,870만원, 70만원 짜투리를 없애도 된다는 <laughs> 말씀을 좀 조심스럽게 드리고요. 조금 히스토리 있습니다. 우리 이천에 사시는 김땡땡 어머님이십니다. 아들분을 일단은 320d M 스포츠 패키지 에디션 모델을 이미 구매를 하셨고, 재구매, 우리 아버님하고 어머님이 타실 차량을 또다시 킹영선에게 두 대 구매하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어머님, 아버님, 아드님 저랑 계속 지금 소통하고 있거든요. 뭐 이제 제가 사후관리도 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아, 멋진 차량 530i M 스포츠 xDrive 재구매 포함하니까 거의 진짜 할인이 큰 거. 자, 우리 오른쪽 보시면 차도 좀 히스토리가 있습니다. 우리 대표님, 이땡땡 대표님이신데 우리 630i M 스포츠 패키지 우리 유튜브가 언제 올라갔죠? 저번 주? 지금이 우리 목요일이죠? 저번 주 일요일에 이제 영상이 올라갔을 건데 유튜브를 보시고 바로 결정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대표님. 미네랄 화이트에 블랙 시트 할인. 아, 진짜 6GT는 이제 할인 뭐 필요할까요? 너무 이제는 차가 거의 이제 수량이 너무 부족해요, 이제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영상도 물론 올라가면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겠지만 좀 더 재고가 없지만 좀 더 파이팅하는 킹영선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해보겠습니다. 자, 630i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차량 금액 그때도 말씀드렸죠. 1억 50만원 할인 탕!
이 두 모델, 영상으로 앞에만 비교했을 때 뭔가 5시리즈, 6시리즈 가깝지만 이웃 사촌이지만 우리 친척이지만 우리 동생과 형이지만 뭔가 비스무리하면서 너무 많은 차이가 있는 차량입니다. 뭐 630 같은 경우는 뭐 레이저 라이트가 아직까지는 조금 있는 상황이고, 우리 이제 5시리즈 같은 경우는 레이저 라이트가 이제 없어지면서 블루 액센트가 들어가면서 iconic glow가 들어오는, 진짜 이 두 모델마다 매력적인 부분들이 너무 있습니다. 여러분들 둘 다 어차피 카본 블랙은 같이 나오는 색상인데 또 화이트, 미네랄 화이트에 카본 블랙 이렇게 해서 비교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BMW에서 가장 조금 핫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 전화가 왔네요. 잠시만요. 김영민인데 잠깐만요. 지금 유튜브 촬영 중이라니까요.
아, 블루투스 이어폰 하나 사가지고 한번 전화해봤어. 잘 들려?
잘 들려요. 예. 지금 촬영 중입니다. 지금 이거 유튜브 나갈게요.
어.
진짜. 예, 끊으세요. 뭐 한마디 해주세요.
김영선 많이 도와주세요.
성수 1회 아시죠? 김영민 팀장이라고 저기 있는데 좀 잘 못파는 친구예요. 예, 좋아주십시오. 네, 그래서 우리 530i, 630i BMW에서 가장 사랑하는 두 모델 다 무이자가 됩니다, 여러분들. 무이자 가능하고요. 지금 5월달 한해서 지금 별로 남지 않았는데 어차피 엔진오일 <laughs> 다음 달도 하겠죠? 휠은 20인치 휠이 탑재가 돼 있습니다. 근데 각 또 디자인마다 조금 다른 게 있죠. 제가 630i는 얘기했다시피 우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5스포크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큼직큼직하잖아요, 그죠? 자, 그 반면에 530i 봤을 때도 역시 근데 BMW가 휠 맛집이라고 좀 얘기하고 싶은 게, 와, 20인치 이 휠 근데 디자인이 또 520i 이런 애들랑 또 달라요. 저 530은 처음 리뷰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이천에 사시는 김땡땡 어머님 이런 또 530i 또 찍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근데 크기 차이가 너무 나니까 둘이서. 근데 5 시리즈도 아시겠지만 이제 5m가 넘잖아요. 근데 6gt 같은 경우는 7 시리즈 바디. 솔직히 뭐 크기 차이는 어쩔 수가 없지만 6GT도 너무 지금 사랑을 너무 많이 받고 있으니까 사실 지금 여기 출고장인데도 막 6GT가 엄청 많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하지만 할인은 뭐 제가 제일 세지 않을까 싶습니다. 뒤에는 확실히 조금 아시죠? 조금 느낌이 다를 수 있어요. 우리 530i는 진짜 우리 세단발이, 우리가 진짜 BMW에서 추구하는 이 세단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있고, xDrive. 자, 530i는 xDrive요. 근데 8,870만원. 70만원 뺐으면 너무 좋고, 이분은 8,800만원. 6gt 같은 경우는 뒤에가 쿠페형으로 또 떨어지다 보니까 조금 이거 핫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이거 제가 이거 뒤에서 이거 스포일러 이거 한 거.
아, 네, 이 부분이 있어서 얘는 이 유리까지 이 통째로 열려버리기 때문에 우리 6GT는 통째로 그냥 열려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트렁크 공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630은 제가 봤을 때 이제는 뭐 많은 유튜브나 뭐 블로그, 많은 또 뉴스 이런 타임 어택 이런 데서 나오잖아요. 이제 뭐 이제 좀 있으면 단종이다, 이제 지금 할인이 최대다, 여태까지 열심히 기다리셨습니다, 이런 문구가 많은데 그래도 뭐 조금씩은 들어올 것 같은데 언제 단종될지는 저희한테 정확하게 얘기는 안 해서 갑자기 또 6월 달에 차가 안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연락 주신 분들도 지금 연락이 너무 많이 와요. 6GT 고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사실 그 부분도 있는데 6GT가 할인을 너무 많이 하니까 우리 5 시리즈는 조금 할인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 라고 생각하지만 어차피 제가 이 이천에 사시는 김땡땡 어머님한테는 어쩔 수가 없어요. 또 제가 두 대를 사시니까 제가 또 특별하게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김영선한테 샀다가 또 김영선 사면 조금 더 이제 로열티적인 부분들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해드리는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5 시리즈도 할인 좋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김영선 많이 도와주세요.
탕탕탕탕. 제가 뭐 유튜브는 이제 하나 봤을 때 이제 항상 6GT는 frameless 도어고 우리 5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제 도어가 이제 부분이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제 눈으로 좀 보시기 좀 편하게 제가 좀 한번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 보시면 여기가 먼저 한번 보시고, 자, 이런 느낌 아시겠죠? 좀 고급스럽고 좀 이런 좀 스포티하고 쿠페형 느낌이 있으면 우리 5 시리즈는 이렇게 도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뭐 정확하게 이런 것도 비교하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 대표님은 일요일 오전 10시 우리 또 출고가 있기 때문에 우리 대표님께서는 또 내가 또 선물을 또 가득 마구나무 또 담아드려야겠죠, 여러분들. 할인도 뭐 이제 할인 얘기 계속 하면 뭡니까, 이제 편안하게 연락 주세요. 제가 뭐 친구 같은 영업 또 킹영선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우리 대표님 감사합니다. 자, 우리 530i는 원래 5월 30 오늘 제가 출고하려고 그랬는데 어머니께서도 조금 꼼꼼하게 잘 봐달라고 해서 썬팅 부분이나 이런 부분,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6월 3일이겠죠? 6월 3일 오전 10시에 출고할 거니까 우리 어머님, 아버님, 아드님 또 오셔가지고 또 인사드릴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어머님도 감사합니다. 저 김영선 요번 달도 열심히 했고요. 엑스포 촬영도 있어서 요번 달은 뭐 좀 조심스럽게 좀 저도 10대 이상은 하고 싶은데 좀 죄송하지만 또 7대밖에 못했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달 6월 달에는 좀 더 파이팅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킹영선과 함께하는 530i xDrive, 630i xDrive 같이 합쳐서 M스포츠 패키지 소개를 이상 한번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BMW가 사랑하는 킹영선이었습니다. 탕탕 후루 후루 탕탕.